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상캠입니다. 아, 오늘은 여기 저 백패킹을 왔습니다. 저 앞에 가시는 고산자의 영상 앨범 선배님하고 백패킹에 왔네요. 아, 산 이름에는, 산 이름은 말하지 말랍니다. 그래서 어딘지는 말씀 안 하시고, 아, 일단 등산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짐 싸들고 산 정상을 향해서 가고 있습니다. 아, 지금 네 시, 네 시거든요. 네 시. 한 1시간쯤 걸으면 정상에 도착할 것 같습니다. 아, 참대밭으로 해가지고 슬슬 올라가고 있습니다. 시그널 하나 달아주시는 우리 대장님. 오, 숲길이 시원하네. 아, 딱 고작 한 이백 미터 걸고 우리 지금 힘들어가지고 이백 미터만 백 미터밖에 안 되겠다, 그죠?
아,
아, 빡세네요, 빡세.
아, 더워요, 더워. 이제 여름이에요, 여름. 바람도 안 불고, 이.
네.
바람 좀 불어주면 좋은데.
바람 하나도 없다. 음. 슬슬 걸어 올라가는데, 어, 여기가 일 킬로미터네요, 일 킬로미터. 아, 일 킬로미터도 빡셉니다. 오랜만에 했더니만 무게가 쉽지 않네요. 아, 지금 밧줄 구간이 나왔네요, 밧줄. 힘든 구간. 와, 뭐네. 어, 한참 올라가야 되겠네요. 어, 야, 장난 아닌데. 아, 한 반 정도 온 것 같은데. 아, 돌탑이 나왔네요, 돌탑. 아, 돌탑에서, 아, 여기서 잠시 쉬면서 풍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기 뷰가 터졌네요. 아, 자, 저기 정상이 보입니다. 저기라네요. 이제 마지막 한 고개만 치고 올라가면 되겠네.
아, 정상에
저 아저씨가 내려가면 아저씨가 한 프로 엄청 아저씨 맞는갑다.
그런가 봅니다. 여기 산불감시 초소가 있고요. 정상석이 덩그러니 있고, 와, 널찍하니 박지로 아주 죽입니다. 아, 해맞이 제단. 아, 야, 여기로 일출을 보면 아주 장관이겠다.
아, 좋네. 해맞이 제단. 저기 천왕봉.
어, 그쪽에.
저 구름이 약간 묻어있는데 천왕봉.
아, 저거 천안봉인가요?
그 왼쪽 말고 오른쪽이 천왕봉, 왼쪽이 중봉.
아,
쭉 네. 내려가지고 하봉, 세봉, 저 내려가 청, 청이당 쭉 가서 동, 동서, 저기 뭐더라, 이름 모르겠다.
야, 지리산 다 보이네.
저 뒤에 있는 산은 그거 웅석봉, 웅석봉 요 앞에가 반머리제 도토리봉 잘 보입니다.
아, 예. 전문가가 같이 오니까 아주 좋네.
자, 저기가 황매산입니다. 황매산.
아, 저쪽에 황매산도 보인다네.
저기 황매산입니다. 황매산.
저 높은 산이 황매산인가 봅니다. 나는 하나도 모르겠다.
저기 감암, 감암산. 팔랑개비 그거 많은데 풍경 잘 보이는 동창의 감암,
아, 그 가망산. 저기도 차가 올라가죠?
어, 차가 올라갑니다.
예, 맞아요. 아, 여기서 먼저 동영상이나 하나 찍고.
아, 요거, 요거 모자이크 처리하면 되지.
<laughs> 모자이크 처리한답니다. <laughs> 하나만 모자이크 처리할게요.
어, 요거만 하면 돼.
<laughs> 나머지는 알아서 하게. 자, 박지 풍경을 보여드릴게요. 아, 멋있네. 아, 바람이 살살 부니까 시원하네. 아, 자, 드론을 날리고 있습니다. 오. 아이고, 텐트부터 꺼내고. 자, 텐트를 칩시다.
아, 그거는 자립이네.
예, 자립입니다. 비자립 갖고 올까 하다 산이 뭘로 되는지 몰라가지고.
이렇게 놓을까?
머리 동쪽이 여기다.
자, 이렇잖아.
아, 그게 그래 하면.
네, 이렇게 놓으면 되지 뭐. 끝. 오케이. 팩 받고. 이쪽에도 텐트 세팅이 거의 끝나갑니다. 아, 이제는 여기서 매트도 깔고 준비를 해놓고.
아, 에어매트 가져왔네.
자충 매트. 난 자충 매트 들고 다니. 자충.
자동이가.
자충 매트. 근데 자충이 잘 안 돼요. 손을 수동을 해야 돼요. 에야. 난 사백 그램짜리. 아. 자. 아이고, 넘어갈 뻔했네. 아, 피칭 끝나고 지금 앉아서 쉬고 있습니다. 편안하게. 아, 좋네. 오랜만이다. 음.
이 제석봉은 지금 안 보이네요. 제석봉은 가리가지고 안 보이고 쭉 이렇게 해가지고 산이 쭉 백, 이 백두대간길이 연결되어 있어요. 자, 오늘 지금 여기 산악 캠프님이랑 같이 와가지고
여기서 지금 밥 먹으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예, 밥 먹으려고 지금 뚜레쥬레 오면서 뚜레쥬레 들렸다 왔어요.
나는 요렇게 맥주 하나 먹고요. 오늘 하나만 들고 왔네요. 우리 선배님께서는 술 안 하니까.
자, 이거 하나 드세요. 자, 이 어디 갔노?
자, 뚜레쥬
상표 어디 갔노? 뚜레쥬르, 뚜레쥬르 하나 먹고, 아방은 여덟 시부터 합니다. 그때 많이 오시고요. 조금 살살해지네. 해가 빠질라 하니까. 음. 자본주의의 맛입니다. 이게 말 그대로. 돈을 많이 주면 맛있고. <laughs> 그런 게 비지떡이라고. 안에 내용물이 사천짜리도 먹어봤는데 부실하고, 이거는 성의가 좀 있더라고. 맛있게 했더라고. 뚜루뚜루 사장님 들었죠? 맛있습니다.
비피엘 기대합니다. 뚜레쥬르. <laughs> 광고. 이제 광고 들어올 때 됐는데요.
그렇지 아직 내 전화번호 모르나?
아, 그럴 수도 있겠네.
<laughs>
야, 빨갛네. 야, 이 영상이 암당겨가지고 안타깝구만. 진짜 예쁜데. 아, 멋지다.
어, 이쪽에서 해가 지금 올라와야 되는데 안 보이네요. 살짝 뻘겋게 보이는데, 아, 밑에 구름인가죠. 구름이 많아 가지고 안 보이네요. 일출이 좀 힘들 것 같습니다. 일단 아침 풍경은 자, 이런 식으로 됐네요. 달이 아직 달려 있습니다. 좀만 더 기다려 봅시다. 십이 분이랬는데 지금 이십 분인데 안 뜨고 있네. 구름 위로 올라오는 모습이라도 찍을게요. 자, 머물렀던 자리 다 치웠고요. 아, 다 놀고 지금 하산할 겁니다. 지리산으로, 지리산으로 가보겠습니다. 우리는. 자, 이렇게 내려갑니다. 아, 오늘, 오늘 자, 산행을 마치고요. 백패킹 끝났습니다. 지금 하산 완료했네요. 저 앞에 차까지 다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예, 잘 자고 내려왔습니다.
이 박 잘했습니까? 어, 바람도 안 불고 막 희한하네 날씨가.
예. 아, 아주 좋은 백패킹이었습니다.
아이고, 야가 이거 똑똑하게 됐어.
우리는 이제 천왕봉으로 지리산으로 갑니다.
네가 나를 알아보는 거 네가 똑똑하긴 똑똑한 것 같다.
<laughs> 강아지, 강아지도 알아보시는 우리 고산자 선배님.
자, 강아지가 얘 또 반겨주네요. 자, 잘 있어. 행복해야 돼. 건강해야 돼. 잘 있어. 갈 거야.